샤오미폰 홍보했다고 황당해하는 대통령.
백미라는 표현까지도 쓰셨는데 샤오미폰 셀카가 되게 국내적으로 화제가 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에 관해서 좀 말씀 듣고 싶습니다.
네. 뭐 그건 지적도 일리가 있죠. 근데 우리 선물 교환할 때 보니까 그쪽에는 준비를 많이 했는데 우리가 너무 준비를 적게 해가지고 미안한 생각이 들던데요. 그때 뭐 우리 너무 정말 그쪽에 준 거에 비하면 너무 약소해가지고 아, 우리가 너무 소심했나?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 샤오미폰은 이거 가지고 또 왜 중국 물건 선전해 주었냐, 뭐 친중이냐 또 뭐 그런 사람 있는 것 같아요. 예, 그 뭐 일부가 그냥 공연히 하는 소리고, 그 샤오미폰은 어쨌든 시주석이 우리한테 선물로 줄 때 저한테 한 얘기도 있죠. 이거는 디스플레이는 한국산이다. 그리고 중국하고 이게 일종 협력의 산물이다. 한중 협력의 산물이다라고 하면서 약간 구기종을 준 거예요. 아마 신기종은 디스플레이를 한국산 안 쓴 것 같아요. 예, 그건 못 주고. 예, 그래서 한국산이 들어있는 약간 구기종 그걸 선물로 준 것 같습니다. 한중 협력하자. 예, 협력하면 좋지 않냐. 같이 물건 만들어서. 예, 이런 취지로 준 거죠.